영수증 읽기.
영수증 읽기.
어, 영수증을 보는 거를 할 거예요.
너.
우리가 어, 언제 영수증이 생기죠?
그 마트에서 그 사고 나오죠.
그렇지.
마트에서.
어, 또.
발레 학원.
아, 학원 결제, 학원비 내고 나서도 영수증이 생기고, 마트에서 결제하고 나서도 영수증이 생겨요.
너.
은행비도 은행비.
그래, 은행에서 주차비.
주차비.
그렇지. 그렇게 할 때 영수증이 생기잖아.
응.
그런데 영수증을 그냥 받고 요즘에는 에이, 뭐, 맞겠지. 이러고 있단 말이야. 근데 그러면 안 돼.
너.
영수증이 제대로 내가 산 물건들이 제대로 나와 있는지 가격이 제대로 적혀 있는지를 봐야 돼요.
응.
만약에 내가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물건을 하나 샀단 말이야.
너.
하나. 천 원짜리 노트를 샀어. 그럼 이제 여기에 품목, 영수증 이런 거 적히지. 수량, 가격 이런 게 적히는데 영수증이 이렇게 적혀 있다면 어떡해? 어,
응?
응.
얼마?
이렇게 적혀 있다면?
그럼 다시 바꿔달라고.
그렇지. 지금 천 원짜리 샀는데 만 원으로 찍힐 수도 있단 말이야.
바꿔달라고. 네.
응.
기계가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음식점이든 마트든 어디서든 실수할 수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영수증을 확인하면서 내가 산 물건, 내가 계산한 가격이 맞는지 확인을 꼭 해야 돼. 그래서 오늘은 영수증 보기를 할 건데요. 자, 영수증에 뭐뭐가 나타나 있나요? 어떤 내용이 나타나 있어?
그, 그, 가,
아, 가격. 좋아.
가격,
또,
또 수량, 수량.
또 가격하고 수량. 그렇지. 또, 어,
상품도 나오고 잔고도 나오고 금액도 나와요.
금액도 나오고, 어, 또, 자, 뭐가 나와요?
단가,
가격,
가격. 또,
금액이요. 금액이요.
가격이 금액이야. 똑같아.
음.
어, 그 다음.
수량,
상품, 상품이요.
응.
상품명. 그래.
너.
상품명이 나오지. 어떤 걸 샀는지가 나오잖아.
음,
그렇지? 그 다음 또, 아, 결제 금액.
너. 결제.
얼마 금액, 결제 금액 나와요. 그리고 또 뭐 나와요?
그 마트 이름,
음, 마트.
맞아. 산 곳 이름. 산 곳 이름 또 나오고 또 뭐 나옵니까?
장소, 장소도 나와요.
음, 음. 산 곳 이름이 이제 장소죠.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요?
주소도 나오죠, 주소도.
어, 주소도 나오고 산 곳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나와요.
반품.
또 뭐가 나오죠?
반품 교환.
반품 교환. 아이고, 중요해요.
반품.
반품은 뭐예요? 물건을 다시 돌려주는 거야. 안 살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게 반품이고, 교환은 새로운 물건으로 바꿔주세요.
응.
아예 안 살 때는 반품. 나 이거 필요 없어요. 잘못 샀어요. 그러면은 교환은 이거 물건이 좀 이상해요. 다른 물건으로 바꿔주세요. 하는 게 교환이에요.
네.
너.
자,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. 또 뭐가 나와 있을까요?
전화번호,
음, 전화번호.
전화번호.
여기 산 곳의 정보, 장소의 주소와 전화번호가 나오죠.
응.
음. 또, 예.
총액과 카드.
어. 아, 맞아요. 자, 결제 금액인데 총액.
총이에요.
어, 전체 얼마인지, 그 다음에 카드 계산했는지 현금 계산했는지가 나오죠. 그렇죠.
너.
네.
또 있을까요?
냉장 제품.
음, 제품을 냉장하면 좋은지 냉동하면 좋- 좋은지도 나오고요.
응.
어, 또.
면세 물품.
그렇지. 면세가 됐는지, 세금이 깎인지 안 깎였는지 이런 것들이 나와요.
면세.
다양한 정보가 많이 나오네요.
음, 음,
영수증을.
너.
그러면 반드시 이걸 확인해야 되겠죠? 그렇죠?
음, 음, 음,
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아, 내가 산 곳이 맞는지, 그 거기에서 나중에 교환하거나 반품하려면 뭐가 필요한지. 교환하거나 반품할 때 영수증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.
음,
왜냐면 영수증이 없으면 여기서 산 건지 다른 가게에서 산 건지 알 수가 없지.
음,
그러니까 교환 반품하기 위해서 영수증이 필요하니 마트나 교환하고 반품할 수 있는 물건을 산 데서는 꼭 영수증을 갖고 있어야 돼.
음,
어, 그래야지 바꿀 수 있으니까.
음.
너.
자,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? 또 내가 만, 산, 만, 산 상품이 맞는지, 그 다음에 결제 금액 가격은 얼마인지 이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영수증이 나와 있는지 확인해서 손해보는